풍경 진짜 좋다. 선생님, maybe 촬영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아, 나무는 어디에다 사용하나요? 아, 진짜 저기 엄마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깅수수입니다. 어, 최근에 제가 이 사파의 판시판과 뭐 깍깐마을, 모아나라는 곳도 구경하고 이것저것 많이 구경을 했는데, 제가 쓴 돈을 한번 정산을 해보니까 거의 십만 원을 썼더라고요. 제가 다낭에서 십만 원으로 여행하기랑 만 원으로 여행하기를 한번 했었는데, 이왕 이렇게 십만 원 쓴 거 여기서 그럼 만 원으로 여행하기도 한번 해볼까 해서 오늘 한번 만 원으로 여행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이 거의 약, 약 아홉 시? 이십사 시간 동안 만 원으로 사파에서 여행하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아직 숙소를 예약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숙소부터 찾아야 되는데, 아, 숙소를 어디를 예약할지. Hello. Um, could I stay here one more night?
Yes.
Yeah. And breakfast. Yeah. 야. 진짜 제가 오랫동안 여행하는데 이만한 숙소랑 이만한 그렇게 관리하고 깨끗한 곳을 잘 보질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아침을 주문했는데 아침이 사실 그렇게 저렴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제가 주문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음식 하나를 선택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뷔페까지 포함해서 육만 동이에요. 아니, 좀 이게 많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절대 이건 많은 게 아닙니다. 왜냐면 이거는 아침이 아니라 점심이에요, 점심. 이게 브런치거든요. 그리고 이게 자칫하다가 저녁이 될 수도 있어요. 런 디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입에다가 때려 넣어놔야 돼요. 이렇게 또 아침도 먹었고 만 원으로 생존, 아, 만 원으로 여행하기니까 지금 사파를 여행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사파에 오면 바로 볼 수 있는 사파 호수입니다. 사파 lake. 오늘이 일월 이일이고 한국으로 지금 겨울인데 여긴 십구 도예요. 근데 넌 뭐니? 아무튼 이곳 사파에서는 한국 날씨로 치면 영하로 떨어진 겨울의 날씨일 텐데 여기는 이렇게 꽃이 핍니다. 아, 풍경 진짜 좋다. 와, 이런 데는 딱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저 구름 좀 보세요. 에? 이 잔잔한 물. 와, 대박. 미쳤다. 역시 이게 베트남이 진짜 낭만 있는 게 이렇게 인도로도 오토바이가 다니거든요. 이렇게 사람과 오토바이에 대한 구분이 없습니다. 진짜 오토바이만 있으면 여자친구랑 어디든 놀러 갈 수 있어요. 저도 이제 여자친구만 이렇게 커플들이 여행하기 정말 좋네. 여기 부럽다. Hi, where from?
Indonesia.
Indonesia? 어, 어, South Korea?
Oh, South Korea. Hello, South Korea.
아하.
안녕.
와, hello. <laughs> Enjoy your trip. Yeah. Yeah. 괜찮아요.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정말 괜찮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사람들 부러울걸요, 저를?
You do trekking tomorrow?
Sorry?
Hiking tomorrow?
Hiking?
Yes. Uh, one day, one day tour. You go pay me five hundred for one person.
Yeah. five hundred.
Yes.
If I want to trekking, I will call you. It's okay? And thank you, how to say?
Oh, down.
아, 오참다.
Yeah.
녀정, 오참다.
Yeah, good.
Yeah. Thank you. 녀장, 녀, 오참다, 녀정.
Oh, down,
오케이.
Yeah, good.
이렇게 사파 lake에 오면 무언가 업그레이드된 몽족 소수민족 분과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또 언어도 배워볼 수 있고 참 이게 다 공짜입니다, 공짜.
At the village mountain.
아, mountain?
Yeah, I go on the mountain in my village.
아,
Yeah, this mountain.
아, 잘 안 보이는데.
Yeah. Yeah, mountain in the village bamboo grove.
어, thank you.
Yeah.
여자, 어참다.
Oh, down.
Okay, see you. Sorry. Sorry.
Kiving. Kiving, kita pilih kiving, kiving.
Kidding?
Kiving, kiving.
Kidding?
Kiving.
Hello? Yeah.
You speak English?
Uh, a little?
Yeah, I speak English.
Oh, yeah.
What you do? What you doing?
Today, today maybe just.
Uh, from here go there, like about twelve kilometers.
<laughs> Oh, really? Okay. Yeah. Yeah, okay. Yeah. 아, 증발할 것 같아. 이번에는 몽수 people이 아니라 자오 people을, 자오족을 만났어요. 지금 여기 제가 온 이곳은 공원입니다. 사파 공원. 여기에 특별한 행사 날이나 공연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면에 있는 저기가 선플라자라고, 저기서 그 모노레일을 타고 일 차로 올라간 다음에 이 차로 케이블카를 타고 저기 판시판이라는 베트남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올라가는 그런 것이 바로 이거 선플라자입니다. 아, 나 오토바이 타고 이제 슬슬 가고 싶은데 저기 언니가 계속 있어. 언니 없을 때 빨리 가야 된대. 아, 진짜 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된다. 이거 호객행위가 너무 심해가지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제가 도착한 이곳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그 슈퍼마켓과 다이소를 합쳐둔 그런 종합마트. 여기 찐 현지인들은 다 여기서 사요. 지금 시간이 약 한 시 삼 분 정도 됐으니까 여기서 한번 제 식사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하나에 사천 동. 이게 진짜 가격 맞아요. 일 점 오 리터가 팔천 동이면 보통 숙소에서 이만 동 받거든요, 이거 한 개. 근데 진짜 가격은 팔천 동입니다. 아침 햇살이 이 정도면 오만 동. 이천오백 원? 아, 진짜 맛있겠다. 이 아침 햇살이 베트남에서 진짜 인기가 많아요. 이거 일 점 오 리터거든요. 이게 칠백 원. 판타. 와, 초코파이. 이게 얼마야? 아니, 여기 초코파이가 있는데 이거랑 뭔 차이지? forty-six thousand?
forty-six
어, 아하. Thank you. 어, 어, 생긴 건 똑같은데 약간 좀 작다 이게. 초코파이의 절반 크기? 음, 맛은 똑같다. 맛은 진짜 똑같은 초코파이 맛. 와, 이렇게 많이 남았네. 어이예, 아껴 먹어야지. 이제 이렇게 나름 점심도 먹었고, 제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면 트레킹이든 오토바이 타고 라이딩이든 하이킹이든 히치하이킹이든 이렇게 로컬 마을을 구경하는데 돈을 내고 따라다니면서 뭐 설명을 듣고 그렇게 구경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토바이 여행을 진짜 오래 해가지고 그냥 돌아다녀도 시골 마을을 그냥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시골 마을로 가보려고 합니다. 야, 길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와, 길이 왜 이래? 저 앞에 차는 반 걸쳐서 가고 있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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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따는 거지? 오. 이거
넌 못 지나간다.
아, 그래도 view는 죽인다. 이 정도 도로 quality면 여기는 로컬 마을로 가는 게 맞아요. 아, 앞 좀 보고 다니세요, 선생님. 위험해요. 핫스팟인가? 여기 진짜 풍경이 진짜 사기예요, 사기. 딱 저쪽으로 이렇게 햇살 내려온 모습이 미쳤다. 어. 저, 저 real 꼬꼬들 아니야? 그냥 길, 길 꼬꼬. 모를까? 길 꼬꼬 맞나? 마치 뭐 마인크래프트 할 때 그냥 길 가다가 나오는 그런 꼬꼬들. 와, 풍경이 진짜 여기 사기다, 사기. 저거 오토바이 저거 운전 가능? 미쳤다 진짜 여기.
와우.
야생닭. 여기 재밌는 게 뭐 있냐면 이 닭들하고 놀 수 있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알랄랄랄랄랄. 야, 저 닭을 어떻게 잡냐? 저게 뭐야? 저기서 뭐, 뭐 웨딩 사진 같은 거 찍는데? 와, 멋있다. 여기서 찍는구나. 와, 와 여기 이렇게 뭔가 화보 촬영하는 것 같은데 대박.
Vai thả lỏng nào. Nhìn thấp xuống dưới đất một tí. Nghiêng đầu bên này. Rồi. Nghiêng đầu thêm tí nữa. Rồi. Nhìn về đây. Liếc mắt lại nhìn anh rồi. Rồi, đấy, tiếp đi, diễn mặt đi, diễn mặt đi, đừng diễn thế. Ở camera.
아,
Đấy, đứng.
아, 아,
Em vào chụp cùng bạn đấy.
아, 리얼리?
Ừ.
에? 아,
Đấy.
아, 아, 오케이.
Ừ.
아,
Ừ. Chụp cùng bạn ấy cái. Đây, bám vào, bám vào, bám vào hơn. Ok.
와.
Đi. Phát cho mình mình cứ đây một tí. Yêu chụp ảnh xong về lại có người yêu Hàn Quốc. Giờ hơi nhiều rồi đấy.
Từ từ anh anh làm em buồn cười quá.
Um, thank you. Thank you. Come on, come on. Come on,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 Is right? <laughs> Thank you. 이렇게 만 원으로 여행해도 이렇게 예쁜 누나랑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이제 슬슬 해가 지기 시작해서 좀만 더 둘러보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여기가 진짜 local이지 않을까요? 와, 이렇게 닭들도 있고 이렇게 그냥. Hello. Hi. Hello. <laughs> Hey. Baby, 안녕. Hi.
Wow.
아니, 얘들 뭐야? 아니, 아니 그냥 여기서 이렇게 물을 마시네? 거위들? 그냥 산책하는데 여기서? 더 있어. 뭐야? 여기 뭔데 계속 나와? 뭐야 이게? 대박이다. 선생님들 퇴근하나 보네. 저 좀 지나가도 될까요? 지나가도 돼요? 그 남의 집 아니에요? Hi, hello. 아, 이렇게 다 나무를 캐어서 오시네. 아, 입은 옷 보니까 학생 옷 같은데 부모님을 도와드린 것 같은데 엄청 효녀네, 효녀. 와, 물어나 봐야 되겠다. 음, 뭐지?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병아리가 죽어있어. 아, 뭔가 물컹거려가지고 놀랐네. 살짝 살포시 그냥 밟았는데. 오. Excuse me, you from Vietnam?
어, can you speak English? 나무는 어디에다 사용하나요?
Nấu cơm.
아, 밥을 짓냐? 아, 밥을 짓는 데다 사용한대요. 아, 이게 밥 지을 때 때우는 나무인가 보다. 지금 집으로 가는 건가요?
Yeah.
아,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Mười bốn.
열네 살? 열네 살?
Yeah.
부모님 도와서 이렇게 밥 짓는 데 쓰는 나무에 캐다 가는 거네. 오케이. 같이 나눠 먹어야지. This is for you.
Thank you.
<laughs> Bye bye. Bye bye. 아, 근데 여기 애기 얘 어떡하냐? 이거 또 친구들이 또 왔네. 마중 나와줬다, 친구들이. 엄마 아니야, 쟤는? 야, 네가 엄마 아니야? 안녕. 와, 미쳤다. 풍경, 와. 아, 내가 먼저 와 있었는데 갑자기 내가 와 있으니까 외국인들 다 일로 오네. Hi. 이게 뭔가 트레킹 코스인가 보다. 솔직히 여기 아까 가이드가 했었는데 이렇게 돈 내고 올 필요가 없어요. 이 자연은 그냥 알아서 이렇게 돌아다니면 다 이렇게 찾을 수 있는데 이런데 돈 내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 바나일 아니야? 진짜 너 너?
아, 아, 오케이.
Okay, okay, coming, coming.
I don't have money, money no.
No problem.
어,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Oh yeah, 공짜로 찍어도 된대요. Oh yeah. 이거로 드려야 되겠다. 가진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짜이.
Okay, okay. Oh, thank you, thank you. Oh, thank you very much.
아, 와, 한국.
À, Hàn Quốc, Korea, Korea.
예. 아, thank you, cảm ơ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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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내가 보기엔 이거 다 일일이 다 이렇게 납땜하신 거야.
Coming, coming.
이거 handmade, handmade. 와, 대박이다. Thank you. Cảm ơn. <laughs> 아, 이제 숙소에 도착했는데요. 이제 숙소에서 해야 할 일을 하고 씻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입은 옷을 바로 빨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빨면서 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빨래도 하고 이렇게 샤워도 해결했는데 아침 여기 숙소에서 음식 냄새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이제 저녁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녁도 한번 해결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도착한 여기는 오늘 낮에 한번 왔던 데인데요. 여기는 바로 사파 광장입니다. 이렇게 밤에 뭔가 공연을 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다 구경하러 나온 것 같아요. 괜찮겠, 괜찮겠지? 아, 이게 진짜 뭔가 생각보다 왜 이렇게 작지? 맛은 똑같은데. 아, 꼬마 귀여워. 어디 가는 거지? 아, 근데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나보다 돈이 많다. 솔직히 돈을 줄 순 없어요. 왜냐면 돈을 주면 제가 다 어른들 주머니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어, no, no, no. 없어, no. 야, 끝. 없어, 없어, 없어. 어, 아니, 웃기다. 어? 오케이, 에. 없어, 이제. 이제 없어. 아, 줬잖아, 한 개. 아니, 웃긴 게, 춤은 애기들이 추는데, 다른 애들이 달라 하네. 뭔가, 뭔가 릴스를 찍네. 여기도 애기들한테 뭘 시키는 것 같아, 엄마가. 아, 저기, 남자애기 계속 쪼그라뛰기 하고 있어. 와, 근데 아침인데. 딱 두 개밖에 못 먹었네. 애기야, 이거. 어, 어, 안녕. 나 이제 진짜 없어, 이제. 든 게. 어? 어, no money. 아, 진짜 없어. 어, sorry. Sorry. 어. 아, 진짜 저기 엄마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진짜. 아, 저기 진짜 엄마 너무한다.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 솔직히 베트남에서는 해 떨어지면 거의 다들 일찍 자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저렇게 나와가지고 애기들 저렇게 일 시키고. 애기 옷, 옷 좀 무거울 텐데.